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이 K영화는 더 나은 평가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라는 내용의 미국 언론 리뷰 기사를 살펴보고 이 영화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영화는 한국에서 엄청나게 기대하게 만들었지만 뚜껑을 열어보니 그다지 먹을 것이 없어서 실패한 영화입니다. 관객 수는 백오십구만으로 배우들의 네임밸류에 못 미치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해외에서는 이 영화가 킹덤의 영화판이라고 극찬을 하며 재평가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어 재밌습니다. 한국인들은 사극에 익숙해서 NETFLIX 킹덤이 나왔을 때 그 드라마의 의상과 풍경에 해외 시청자들이 그렇게 열광할 줄 몰랐지만 간 열풍까지 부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 리뷰 기사와 댓글 반응을 보면 이 영화도 마찬가지로 그런 의상과 풍경으로 해외 시청자들을 열광시킨 것 같습니다. 댓글 반응에서 부산행을 능가한다는 반응이 나왔으니 우리가 바라보는 시각과 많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이 영화를 리뷰하는 미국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창걸이 더 나은 평가를 받을 만하다고 말했을 때 저는 진심입니다. 왜 이 영화가 이렇게 과소평가되는지 이해가 안 갑니다. 이 영화의 배우와 전체 스토리는 볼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확실히 스토리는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전형적인 좀비 플롯이지만 여전히 인상적으로 잘 만들어졌습니다. 세부사항이 부족해서 아무것도 아닌 좀비 영화가 많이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결말로 이어지는 스토리 깊이에서처럼요. 그런 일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창걸은 잘 쓰여졌고 의심할 여지가 없는 배우들을 확보했는데 현빈과 그의 놀라운 연기력이 그 선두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에게 밝고 재치 있지만 믿음직한 캐릭터를 볼 수 있었습니다. 항상 잘 포장되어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은 현빈이기 때문입니다. 신사숙녀 여러분, 그는 이 영화에 모든 것을 바칩니다. 그는 끝까지 죽이고 있고 마침내 이것을 볼 때 당신은 그가 이 영화에 얼마나 헌신적인지 알게 됩니다. 우리는 그냥 보기만 하지만 여전히 소름이 돋고 배우들이 살아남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처럼 지쳐 있습니다. 좀비 영화의 주요 매력 포인트가 바로 그거 아니겠어요? 이 영화는 강렬해서 질리지 않을 거예요. 멍청한 역할과 멍청한 결정이 없는 정말 즐거운 좀비 영화예요. 가슴 아픈 순간을 선사하는 동시에 이 영화에서는 많은 사람에게 일반적으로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충성심과 영웅적 가치에 대해 상기시켜 줍니다. 꼭 한번 시청해 보세요. 그리고 처음 십오 분을 주의 깊게 시청해 주세요. 처음에는 다소 복잡하지만 그래도 볼만한 가치가 있으니까 아무것도 놓치지 않으려면요. 다음은 창고를 시청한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훌륭한 촬영술, 빠른 속도, 좋은 피투성이 재미, 따라가기 쉬운 줄거리, 연기는 평균 이상이었습니다. 밴쿠버에서 실제 촬영된 어떤 일반적인 미국 도시에서 일어나지 않는 흥미로운 좀비 영화를 보는 것은 좋습니다. 싸움 장면은 잘 연출되었고 리암 니슨이 울타리를 뛰어넘을 때와 같은 엄청나게 빠른 컷이 너무 많아서 편집이 좋았습니다. 저는 킹덤 시리즈를 정말 좋아해서 같은 장르의 독립영화로 이 영화를 발견한 건 정말 좋았어요. 서양 매체는 좀비 영화로 가득 차 있는데 모든 비슷한 전제를 공유하지만 여전히 재밌고 이 영화도 예외는 아니거든요. 캐릭터 개발에 투자하고 싶다면 킹덤은 꼭 봐야 하지만 킹덤 맛보기로 두 시간만 보고 싶다면 이 영화는 실망시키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명확히 하자면 이 둘은 같은 세계관이 아니에요. 이것은 아마도 완벽한 좀비 영화일 것입니다. 킹덤 시리즈가 제대로 한 모든 것이 두 시간 분량의 놀라운 액션, 매력적인 캐릭터, 엄청나게 무서운 좀비로 포장되어 있습니다. 주인공은 잘생기고 하드코어한 악당이며 즐거운 전개 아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적대자는 교활하고 사악한 미치광이로 죽지 않으려 합니다. 그리고 좀비들, 세상에 좀비들. 저는 좀비 영화를 많이 봤는데 킹덤, 부산행, 창궐까지 한국이 좀비를 제대로 만드는 방법을 알고 있다고 결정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소름 돋고 역겹고 무섭습니다. 그들은 영화 속의 모든 사람에게 끊임없이 합법적인 위협이며 언제 나타날지 누가 돌아설지 결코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영웅들이 무리 속에서 학살하는 것을 보는 것은 엄청나게 정화됩니다. 팝콘과 좀비 광신자를 챙겨서 지금 당장 이 영화를 보세요. 이것은 놓칠 수 없는 장대한 좀비 영화입니다. 제가 매우 좋아했던 NETFLIX 시리즈 킹덤과 다소 비슷합니다. 지금은 시즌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킹덤을 좋아한다면 이 영화는 꼭 즐기실 겁니다. 훌륭한 연기력을 가진 굉장한 캐스트와 이 영화에 십 점 만점에 십 점이며 별 다섯 개를 줬습니다. 첫째, 좀비 영화에 관해서는 독창적인 것이 없습니다. 할리우드 영화든 아시아 영화든 말입니다. 줄거리는 항상 똑같고 죽은 사람이 살아나서 당신을 갉아먹습니다. 좀비 영화이기 때문에 화려한 것을 기대하지 마세요. 배우들은 훌륭합니다. 저는 캐스트에게 완벽한 십 점을 줍니다. 의상도 촬영도요. 다른 좀비 영화와 마찬가지로 결말은 예측 가능했지만 저는 여전히 이 영화가 볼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영화는 정말 대단합니다. 이런 종류의 영화를 찾고 있었는데 방금 발견해서 봤습니다. 좀비 영화는 많이 봤지만 이 영화는 특별합니다. 대단합니다. 저만 이 영화를 최고의 좀비 영화 중 하나로 발견한 게 아닙니다. 친구들에게 이 영화를 추천했습니다. 친구들도 좋아했습니다. 저는 좀비 워리어 그리고 모든 걸 정말 정말 좋아해요. 영화의 마지막 장면인 왕자가 대신을 죽이는 장면은 정말 훌륭하고 정말 좋아해요. 그리고 지금 막 NETFLIX에서 이 영화를 봤기 때문에 배우 이름을 모르겠어요. 계속 좋은 작품을 만들어주세요. 여러분 정말 대단했어요. 최고의 좀비 영화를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본 최고의 한국 영화 같아요. NETFLIX에서 계속 좋은 작품을 만들어주세요. 저도 배우들을 좋아해요. 이것은 훌륭한 서사적 좀비 영화입니다. 스턴트와 대사가 굉장합니다. 모든 배우가 놀라운 연기를 했습니다. 긴장감이 강하게 형성되었고 신경을 곤두세우는 음악과 음향 효과가 어우러졌습니다. 현빈 그의 연기력은 최고였습니다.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한 액션이 가득한 좀비 영화입니다. 현빈과 다른 조연 배우들의 연기를 잘했습니다. 촬영도 좋습니다. 살아있다 반도를 보고 실망한 후 마침내 부산행과 비슷한 수준의 한국 좀비 영화를 찾았습니다. 사랑의 불시착을 본 후 현빈의 영화를 찾아보았는데 이 영화가 저를 보게 했습니다. 이건 평범한 좀비 아포칼립스 영화가 아닙니다. 평소처럼 현빈은 매우 훌륭합니다. 액션이 가득합니다. 저는 스토리를 너무 좋아합니다. 이건 평범한 좀비 영화가 아닙니다. 이 영화를 좋아할 줄은 생각지 못했지만 좋아했습니다. 훌륭한 촬영술입니다. 이건 현빈의 최고 영화 중 하나라고 말해야겠습니다. 잘했어요. 이 영화 정말 좋았어요. 저는 자막이 있는 극장에서 봤는데 정말 좋았어요. 저는 보통 영화를 볼 때 지루해하지만 창궐은 정말 좋았고 내내 흥미로웠어요. 좀비에 관해서는 한국인이 최고예요. 영화가 얼마나 좋은지 믿을 수 없어요. 정말 좋아요. 부산행만큼 좋은 영화예요. 정말 추천해요. 스토리가 좋았어요. 약간 감정적이었지만 성가신 건 없었어요. 할리우드의 침습적인 정치적 올바름은 없었어요. 훌륭한 작품이고 잘 만들어진 액션 장면이 가득했어요. 이건 제가 현빈과 함께 본 두 번째 영화입니다. 그는 정말 한국 최고의 배우 중 한 명입니다. 훌륭한 스토리, 플롯, 캐릭터. 신선한 스토리, 궁극의 싸움 장면, 잔혹한 좀비 무리, 사악한 보스가 완벽한 좀비 영화를 만들어냈습니다. 가능하다면 속편도 보고 싶습니다. 이 영화는 킹덤 시리즈의 영화 버전과 같습니다. 매우 비슷합니다. 물론 킹덤은 캐릭터를 더 잘 알게 되고 보살피게 되면서 더 좋지만 이 영화는 볼만하고 잘 만들어졌습니다.
와, 내가 본 최고의 좀비 영화 중 하나. 현빈은 정말 좋은 배우야. 대단해. 할로윈 영화를 원했는데 예상보다 훨씬 더 많은 걸 얻었지만 환상적인 감정적 공격이었어요. 와, 이렇게 액션이 가득한 좀비 영화는 오랜만에 봤다. 이건 확실히 부산행보다 낫다. 훌륭한 영화, 훌륭한 캐스트, 부산행과 같은 동급의 최고의 비영어 영화 중 하나. 이 영화가 정말 멋진 이유는 영화가 조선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 일부 사람들이 살아있고 좀비들이 매우 빨리 달리는 게 멋지기 때문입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우리나라에서는 킬링타임 영화로 치부되는 이 영화가 미국 영어권에서는 부산행과 동급이나 더 낫다고 평가를 받고 있으니 재밌습니다. 어쨌든 우리의 시각과 해외의 시각은 가끔은 차이가 많이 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한류 클래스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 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